안녕하세요. 냥이홀릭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고양이들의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조적인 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처음엔 펠리웨이, 아로마테라피, 캣닢, 질캣, 트립토판, 배치플라워, 발레리안, 멜라토닌 등 여러 가지를 다 정리를 해봤었는데요. 내용이 스무 페이지를 넘어가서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오늘은 펠리웨이와 아로마테라피, 캣닢의 세 가지와 이런 보조요법들은 어떨 때 어떻게 사용해야 효과가 배가 되는지를 알려드리고 추후에 나머지 보조요법들과 각각의 보조요법들을 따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영상도 제작을 해볼게요. 펠리웨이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릴렉스 향기라도 심지어 항우울제라도 행동 수정을 위한 노력과 환경 정비가 함께 병행되지 않으면 아이들의 상태가 개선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마치 아침에 회사에 여유롭게 도착을 해서 향긋한 커피를 마시고 모처럼 기분이 좋은데 그날 일거리는 여전히 밀려있고 재수없는 상사가 변함없이 옆에서 갈구고 그러면 내 행복은 지속되지 못하니까요. 무언가를 개선하는 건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아요. 제가 고양이 행동 상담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이 바로 펠리웨이인데요. 펠리웨이는 고양이의 페로몬을 합성해서 고양이들이 페로몬 냄새를 맡았을 때 효과를 주는 제품이에요. 근데 막상 펠리웨이를 사려고 하면 종류가 너무 많은 느낌이죠. 하지만 사실상 현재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건 두 종류예요. 펠리웨이라는 회사와 컴포트존이라는 회사에서 각각 두 종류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고양이들은 낯선 곳에 들어와 긴장했거나 싸움을 하고 나서 긴장했거나 할 때 기둥이나 바닥에 몸과 뺨을 비비면서 페로몬을 분비하죠. 아이들이 이런 행동을 보이는 목적은 긴장 완화와 마킹이에요. 이때 냥이들이 분비하는 페로몬이 에프 쓰리 페로몬인데요. 이걸 합성해 놓은 제품이 펠리웨이 클래식, 펠리웨이 컴포트존이에요. 그리고 수유 중인 어미가 꼬물이들을 위해서 가슴선에서 페로몬을 분비하는데요. 이 appeasing 페로몬을 합성한 것이 바로 펠리웨이 멀티캣인데요. 최근에 컴포트존에서 멀티캣이라는 이름으로 같은 제품이 출시되면서 기존의 펠리웨이 멀티캣이 펠리웨이 프렌즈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펠리웨이 멀티캣과 펠리웨이 프렌즈는 같은 appeasing 페로몬이에요. 아주 예전에는 유럽 등지에서 고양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상대에게 얼굴을 비빌 때 뺨에서 분비되는 에프 포 페로몬을 합성해서 스프레이로 판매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사이가 좋지 않은 고양이들의 몸에 살짝 뿌려서 서로에게 호감향이 나게 하는 원리로 사용하는 것이었는데 현재는 판매되지 않고 있어요. 처음에는 요즘에 새로 나오는 펠리웨이 프렌즈가 펠리프렌즈와 같은 제품일까 생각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고양이들이 분비하는 페로몬 냄새는 사람들은 거의 분간할 수 없지만 고양이들한테는 친숙함과 안정감을 주는 향기로 고양이들 사이에서는 아주 강력한 심신 안정제인 동시에 의사소통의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전 펠리웨이를 거의 모든 케이스에 가장 먼저 추천을 하는데요. 제가 추천하는 펠리웨이의 종류는 훈증기 타입과 스프레이 타입을 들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타입은 같은 종류의 페로몬이라고 해도 조금은 다른 용도를 가지고 있어요. 훈증기 타입은 이 퍼센트의 저농도 페로몬 합성물이고 훈증기에 쭉 꽂아두시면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 정도 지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이들이 생활하는 공간에 심리적인 안정을 도모하는 페로몬 향이 은은하게 채워지는 게 훈증기 타입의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훈증기 타입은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 형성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스프레이형으로 나오는 페로몬은 회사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에프 쓰리 페로몬의 농도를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높이고 알코올로 채워서 만들었어요. 당연히 펠리웨이 클래식의 효과를 갖지만 계속 은은하게 향이 배어나오는 훈증기 타입과 달리 스프레이는 단기간에 진한 향기가 나고 곧 사라지죠. 그런 이유로 스프레이 타입은 아이가 병원에 가기 전에 이동장에 혹은 아이가 소변 스프레이를 하고 난 장소를 청소하고 나서 뿌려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동장에 펠리웨이 스프레이를 뿌리실 때는 아이가 이동장에 들어가기 십 분 이전에 뿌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아이가 들어가기 직전에 뿌리시면 알코올 향 때문에 아이가 더욱 거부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사나 입양 초기, 아이가 질환을 갖고 있을 때 혹은 소변 테러를 보이면서 고양이들의 심리적인 안정이 필요하다면 펠리웨이 클래식 훈증기 타입을 추천하고요. 집안의 사이가 좋지 않은 아이들이 있다면 펠리웨이 멀티캣을 권해요. 새로운 아이의 입양 후에 초기에는 펠리웨이 클래식을 한 통 쓰고 난 뒤에 펠리웨이 멀티캣으로 바꿔주셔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펠리웨이 훈증기 타입을 사셨을 때요. 이 훈증기 키트가 한국에서는 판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직구를 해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직구로 구매를 하셨다고 해도 돼지코를 따로 구매를 하셔서 전압을 바꿔주셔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펠리웨이 리필로 구매를 하시고 모기 훈증기에 꽂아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다이소의 네오큐 리퀴드 모기 훈증기가 가격도 오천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고요. 펠리웨이와 호환이 돼요. 다른 모기 훈증기들은 호환이 되지 않아서 펠리웨이를 꽂아둔다고 해도 작동이 안 되고 액체가 줄지 않거든요. 그래서 펠리웨이 리필을 사시고 다이소의 네오큐 모기 훈증기를 같이 사셔서 함께 호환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아로마 테라피인데요. 아로마 테라피 자체는 향기 치료를 의미하지만 식물 에센셜 오일의 향기 이외에도 각 에센셜 오일의 성분을 피부에 적용하기도 하죠. 저는 고양이 몸에 뭘 바르거나 옷을 입히거나 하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시간에는 아로마 테라피의 향기요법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아로마 테라피가 고양이들에게 위험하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말은 사실이 아니에요. 강아지들과 달리 고양이들은 아로마 테라피에서 사용되는 에센셜 오일들 중에 일부 특정 성분을 간에서 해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해야 하는 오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아로마 테라피 자체가 고양이들에게 독이 되진 않아요. 모든 테라피가 그렇듯이 아로마 테라피에도 주의사항이 있겠죠. 원액을 먹거나 피부에 직접 발라서도 안 되고요. 케톤이나 페놀 등의 성분이 많은 오일들은 동물 사용에 주의를 요해요. 그런데 이런 일반적인 주의사항 이외에도 시트러스 종류나 소나무 종류의 에센셜 오일에 다량 함유된 모노텔펜이라는 성분을 고양이들은 간에서 해독하지를 못하거든요. 이 모노텔펜은 호흡기 질환에도 도움을 주고요. 향기를 맡았을 때는 식욕을 돌게 하거나 기분이 긍정적으로 안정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좋은 성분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강아지들과 달리 고양이들은 이 성분을 간에서 해독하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간에서 해독을 못한다는 건 피부에 바르거나 향기를 맡았을 때 치명적인 것이 아니라 먹었을 때 치명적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피부를 통하거나 흡입을 해서 혈액을 통해 간에 전달되는 모노텔펜의 양은 먹었을 때 간에 전달되는 모노텔펜의 양에 비해서 현저히 적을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렌지 에센셜 오일 향을 맡는 것보다 오렌지를 먹는 고양이가 훨씬 더 위험한 거죠. 그리고 우리 중 아무도 피톤치드 가득한 소나무 숲을 걸어다니는 고양이들의 목숨이 위태롭다고 걱정하지 않죠. 고양이들을 위한 아로마 테라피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웬만하면 고양이들에게는 보습제 등의 피모 제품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아무리 순하고 좋은 걸 발라도 아이들 다 먹어버리잖아요. 캔들이나 디퓨저보다는 초음파 가습기나 오일 램프를 이용한 발향으로 향기를 내주세요. 캔들이나 디퓨저엔 다량의 에센셜 오일을 넣어야 하는데요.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되는 고급 에센셜 오일을 캔들이나 디퓨저에 넣는다면 너무 고가의 제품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가격대의 캔들, 디퓨저로는 도저히 품질 좋은 아로마 테라피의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 마조람 캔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대로 된 아로마 테라피의 발향을 위해서는 천연 에센셜 오일 발향을 이용해주세요. 그리고 동물들에게는 아무리 안전하고 순한 에센셜 오일이라도 단독으로 사용하시기보다는 다른 오일들과 블렌딩을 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요. 예를 들어서 에센셜 오일의 유기화합물 중에 에스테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우리 집사님들 좋아하시는 릴렉스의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에스테르가 많이 함유된 식물들 중에 어떤 것들은 케톤 등의 주의 사용해야 하는 다른 성분도 많이 함유하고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에스테르를 많이 함유한 다른 에센셜 오일들을 블렌딩해서 에스테르의 함유량을 높이고 다른 주의 성분의 함유량을 낮출 수 있겠죠. 릴렉스 목적이라면요. 이런 이유로 동물을 위한 아로마 테라피는 단독 사용보다는 목적에 맞게 다른 오일들과 블렌딩을 해서 더 안전하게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최대한 은은하게 발향을 해주세요. 동물들 우리보다 후각이 발달했죠. 냄새가 너무 짙은 경우는 구토나 두통 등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에센셜 오일의 발향은 하루 종일 지속적으로 하시기보다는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발향을 해주시고 격일이나 중간중간 휴지기를 더 주세요. 냄새라는 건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아무리 행복한 기분이 돌게 하는 향이라도 하루 종일 그 냄새 맡으면 후각은 둔해져서 더 이상 그 향에 영향을 받지 못해요. 가정에서 비교적 안전하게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은 라벤더 오일이에요. 실제로 라벤더 오일은 영국을 비롯한 유럽이나 미국 등의 동물병원에서도 입원한 아이들이나 진료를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의 긴장감을 풀어주기 위해서 공기 중에 발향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라벤더 향기로 아이들의 긴장감이나 불안감, 스트레스가 유의미한 정도로 완화되었다는 케이스 스터디를 비롯한 논문들도 있어요. 그런데 라벤더는 너무 종류가 많기 때문에 고르실 때 잘 고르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아로마 테라피용 라벤더는 라벤더 true인데요. True 중에서도 라벤더 Bulgarian이라고 따로 이름이 붙여지는 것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이름도 이름이지만 학명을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Lavandula angustifolia, Lavandula officinalis, Lavandula vera 이런 이름들이 라벤더 true를 지칭하는 학명들이에요. 라벤더는 스트레스 상태를 이완해주지만 긍정적인 자극을 위한 스트레스는 방해하지 않아요. 그리고 라벤더는 불면증에 가장 널리 쓰이는 향기이기도 한데요. 근데 너무 진하게 사용을 하시면 오히려 정신을 각성시켜요. 라벤더 향은 아주 은은하게 소량만 사용하실 때 릴렉스와 수면 효과가 더 높아져요. 라벤더와 함께 로즈나 카모마일 로만, 자스민 등도 함께 블렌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펠리웨이가 더 좋은지 아로마 테라피가 더 좋은지 이런 질문도 참 많이 받는데요. 전 펠리웨이는 기본적으로 구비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아로마 테라피는 부가적으로 사용해 주시는 걸로 알려드려요. 간혹 매체 등을 통해서 아로마 테라피 향을 맡고 바로 잠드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거 다 뻥이고요. 아로마 테라피의 릴렉스 효과는 우리가 어떤 향을 맡고 기분이 좋아지고 잠이 솔솔 오고 하는 그 정도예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아로마 테라피의 가장 큰 장점은 집안에 좋은 향이 나기 때문에 집사님도 함께 그 영향권에 드는 거예요. 같이 기분 좋아지고 같이 릴렉스 될 수 있다는 거죠.
집안 분위기도 향기롭게 바꾸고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하시면 아로마테라피 블렌딩 오일을 권해요. 캣닢은 고양이 스트레스 해소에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식물일 건데요. 고양이는 캣닢 향을 맡으면 향기에 도취가 되죠. 하지만 모든 고양이들이 캣닢에 반응을 보이는 건 아니에요. 캣닢에 전혀 반응하지 않는 아이들도 많은데 캣닢에 반응이 없다고 아이의 건강에 이상이 있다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부분은 칠 개월 이하의 고양이들은 캣닢에 잘 반응하지 않아요. 간혹 사, 오 개월령의 어린아이들이 캣닢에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좀 드문 경우죠. 캣닢 향을 너무 자주 맡으면 고양이들에게 해롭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까지 캣닢이 직접적으로 고양이들에게 해롭다고 알려진 바는 없어요. 많은 집사님들이 보셨겠지만 고양이들이 캣닢 향에 도취되는 시간은 몇 분을 넘어가지 않으니까요. 캣닢은 그냥 단타로 뿅 가게 하는 거예요. 근데 가정에서 캣닢을 기르시면서 아이들의 캣 클래스 용도로 캣닢을 이용하시거나 심지어 캣닢 차를 우려서 아이들에게 급여하시기도 하는데 이러면 곤란해요. 캣닢은 식용이 아니에요. 캣닢은 향으로만 고양이들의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는 식물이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고양이들의 도취 효과를 일으키는 캣닢의 네페탈락톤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캣닢의 네페탈락톤은 건조 캣닢의 그 함량이 훨씬 많아서 캣닢의 생잎을 뜯어먹는 아이들이 건조 캣닢을 뿌려줬을 때처럼 흥분하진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가정에서는 캣닢을 재배하신다면 잘라서 건조시켜서 주는 게 더 효과적이고요. 생잎을 많이 뜯어먹게 되면 오히려 구토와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캣닢의 네페탈락톤은 락톤 계열의 성분이에요. 앞에서 잠깐 언급해드렸던 아로마 테라피의 유기화합물 성분 중에서 케톤에 해당하는 성분이에요. 락톤은 일반적으로 피부에 닿았을 때 자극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목욕 싫어하는 우리 애기 목욕 시간 기분 좋아지라고 건조 캣닢을 잔뜩 우려서 아기의 목욕을 시키시거나 목욕 마무리를 하시거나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가정에 캣닢 쿠션 하나씩은 거의 가지고 계실 텐데요. 캣닢 장난감은 평소에 치워놓으셨다가 가끔 한 번씩 꺼내놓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아요. 처음 캣닢 장난감 가지고 오면 아이들 엄청 좋아하다가 그 뒤로는 많이 시들해지죠. 왜냐면 캣닢 향이 날아가기도 하지만 모든 향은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장난감도 항상 주위에 있던 것이어서 흥미를 느끼지 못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캣닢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가장 큰 부분이 캣닢이 고양이들에게 주는 기분 좋음의 양상이에요. 특히 사이가 나쁜 애들이 만나면 서로 기분 좋아지라고 캣닢을 뿌렸더니 싸움 나는 경우 많죠. 어떤 애들은 캣닢 때문에 흥분해서 노상방뇨도 해요. 캣닢은 고양이 마약이죠. 릴렉스가 아니라 흥분시키는 거예요. 오히려 캣닢에 그다지 큰 반응을 보이지 않는 아이거나 옅은 농도의 캣닢 스프레이라면 서로 사이가 좋지 않은 아이들의 엉덩이 부분에 살짝 냄새만 묻히는 정도의 소량을 묻혀서 서로에게 호감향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반면에 캣닙에 큰 흥분을 보이는 아이들이라면 사이가 좋지 않은 아이들이 가깝게 모여서 캣닙 향을 맡게 하거나 상대방의 몸에 캣닙 향을 묻히는 건 흥분한 아이들이 오히려 달려들어서 싸우게 되는 의도치 않은 상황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캣닢 파티를 하실 땐 한 아이가 캣닙에 도취되어서 갑자기 흥분해서 옆에 아이를 때리더라도 큰 싸움이 일어나지 않을 만큼 돈독한 관계를 가진 아이들한테 한데 모여서 해주시거나 아니면 혼자서 우울하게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을 위해서 사용을 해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엔 가뜩이나 독립적이고 사회성 떨어지는 고양이들에게 필요한 팀플레이의 중요성에 대해서 준비해서 돌아올게요.